온 나라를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윤지호 씨가 캐나다로 출국해버린 지 어느덧 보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윤지호 씨가 해온 온갖 허무맹랑한 주장들을 밝혀내는 팩트들이 나오고 있죠. 고 장자연 씨의 지인들이 정작 본인들은 윤지호 씨의 이름도 들어본 적이 없는데 윤지호 씨는 책까지 내며 이 사건을 이용하는 파렴치한 짓을 하고 있다고 비난하고 나서기도 했습니다. 추이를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현재 과거사 조사위 등에서 윤지호 씨의 주장에 아무 근거가 없다는 결론을 내린 걸 보면 결국 윤지호 씨는 대국민 사기극을 벌이고 한창 주목을 끌다 진실공방전에서 수세에 몰리자 캐나다로 도망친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당연히 국민들은 분노하고 있죠. 온 나라를 속이려 들었잖아요. 이런 윤지호 씨를 열심히 띄워주며 정치적 이득을 챙기려고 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인기 연예인이 되고 싶었던 한 여자가 쏟아낸 허무맹랑한 말들로 온 나라가 속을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런 사람들이 정치적으로 힘을 보탰기 때문입니다. 진실과 정의를 운운하며 대국민 사기극에 동참하고 또 이를 주도한 셈인데 당연히 연대 책임이 있죠. 물론 거짓말이 들통나자 책임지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모두가 재빠르게 선을 그으며 회피하고 있습니다. 소위 손절이라고 하죠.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앞다퉈 나서며 서로 지켜주겠다고 설쳐대더니 참 보기 민망합니다. 이 중 유난히 눈에 띄는 사람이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 국회의원 안민석입니다. 이 사람 윤지호 씨가 수면 위로 나오자 이를 이용해 가장 많은 정치활동을 한 사람입니다. 윤지호 씨를 국회로 데려온 장본인이죠. 윤지호와 함께하는 의원 모임을 결성하기도 했고 또 국회에서 윤지호의 북콘서트를 주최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선을 긋습니다. 거짓 논란이 일면 난리가 나자 그제서야 본질을 벗어난 윤지호 프레임을 걷어내고 장자연 프레임으로 집중해야 한다고 합니다. 결국 윤지호 씨가 해외로 나가고 나니까 지금 이 문제를 푸는 것은 윤지호 씨의 몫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추진한 윤지호 모임에 대해서는 뭐 말로만 그랬고 그 이후에는 모인 적이 없다면서 애써 무마하려고 합니다. 이제 와서 완전히 선을 긋고 아닌 척하고 있죠. 아니, 본인들 때문에 윤지호 씨가 정치적으로 큰 영향력을 행사했고 무엇보다 이런 윤지호 씨에게 호텔비니 경호비니 하면서 국민 세금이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국가적 손해가 있었는데 왜 정작 그 책임은 딱 윤지호 씨 한 명에게만 한정된다는 겁니까? 윤지호 씨가 막 떠오를 때에는 본인들에게 득이 될 것 같으니까 옆에 찰싹 붙어서 윤지호의 방패를 자처하던 사람들이 단물 다 떨어지고 이제 거짓말에 대한 책임론이 나오니까 이제서야 아닌 척 잡아떼는 거, 안민석 의원님 스스로에게 부끄럽지 않습니까? 이런 안민석 의원의 정치 활동들을 보고 있으면 그야말로 대한민국 정치의식 수준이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것 같아 부끄러워질 지경입니다. 윤지호 건에서 알 수 있듯이 안민석 의원은 앞에서는 정의로운 척, 도덕적인 척, 적폐청산 운운하며 이미지 메이킹에 최선을 다합니다. 그 과정에서 온갖 거짓말들이 섞여 나오며 국민들을 농락하는 수준에 이르죠. 물론 여기에 책임을 지지는 않습니다. 대표적인 게 최순실 삼백조 이야기입니다. 최순실의 은닉재산이 박정희 전 대통령의 통치자금 삼백조에서 출발한다는 황당한 소리를 했었죠. <laughs> 삼백조.
세계에서 제일 돈이 많다는 빌 게이츠, 워렌 버핏, 마크 주커버그 같은 사람들의 재산 가치 규모가 육십 조에서 구십 조 정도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박정희 전 대통령의 통치자금이 삼백 조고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최순실의 재산이 여기서 출발한답니다. 제정신이 박힌 사람들이라면 헛웃음이 나올 수밖에 없는 말이죠. 안민석 의원은 이런 헛소리들로 최순실을 팔며 자신의 주가를 올려왔습니다. 전 국민의 공분의 대상인 최순실을 더욱 악마화하고 그와 동시에 자신은 이 거악에 맞서는 정의로운 사람 정도로 포장을 하면서 자신을 세일즈하는 겁니다. 손발이 오그라드는 제목으로 책까지 냈더군요. 최순실 재산을 추적하겠답시고 유럽을 돌아다니기도 했죠. 이거 한다면서 노골적으로 후원을 요구하고 다녔습니다. 제이티비씨를 비롯해서 좌파 언론들은 이런 어처구니없는 행보들을 열심히 띄워주더라고요. 오죽했으면 북한 리선권도 안민석에게 최순실 캐느라 수고 많았다면서 칭찬을 했을까요? 그 와중에 안민석은 또 이걸 자랑이랍시고 떠들고 다녔습니다. 안민석이 최순실 국정농단건을 탄핵 정국 한참 이후에도 계속 이야기하고 다니는 이유가 있습니다. 안민석 본인의 가장 큰 정치적 커리어가 되었으니까요. 그러니 어떻게든 최순실을 계속 물어뜯고 또 무언가 더 큰 악이 도사리고 있는 것처럼 연출을 해야 하는 겁니다. 최순실 재산 삼백 조라는 허무맹랑한 주장도 그 과정에서 나온 거죠. 최순실이 무슨 세계정복이라도 꿈꾸는 대단한 악당처럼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국정농단건에 길길이 날뛰는 사람이 뒤에서는 어떨까요? 정작 본인이 국정농단이라고 할 수 있는 온갖 갑질과 행패를 일삼아왔습니다. 군수가 노래를 하면 부안에 예산 백억 원을 내려주겠다. 혹시 이 발언 기억하시나요? 안민석 의원의 과거 발언입니다. 이천십오 년 팔월에 안민석 의원이 전북 부안으로 야유회를 가서 한 말이죠. 술자리에서 부안 군수에게 노래를 시킵니다. 노래 부르면 백억을 내려주겠다면서요. 아니, 직장 상사가 자기 돈으로 용돈 주겠다면서 부하 직원에게 노래를 시켜도 난리가 나는 세상 아닙니까? 그런데 무려 국민 혈세로 만든 예산을 가지고 노래 부르면 내려주겠네 만회한 겁니다. 이런 걸 두고 국정농단이라고 하죠. 그 술자리에서 주위 사람들에게 자신의 권력을 과시하기도 했다더군요. 야당 예결위 간사가 되고 나니 현직 장관도 굽신거리고 국회의원도 눈을 맞추려 한다. 권력이 무엇인지 알겠다. 뭐 이런 발언들입니다. 무슨 동네 삼류 양아치가 옹졸한 권력 과시하려고 주위 사람들에게 떠드는 듯한 인상마저 줍니다. 언론에 의해 확인된 발언이 이 정도 수준이니까 사석에서 어떤 언행을 하고 다닐지는 대충 짐작이 되는 부분이죠. 안민석 의원의 이런 갑질과 국정농단 그리고 논란들은 정말 셀 수 없이 많습니다. 박정희 전 대통령의 친필 현판을 내리라고 문화재청장에게 압력을 행사하기도 했죠. 적폐청산하라고 청장 만들어드린 거 아닙니까? 라고 했습니다. 자기가 시키는 대로 현판 내리라며 압력을 넣는 과정에서 한 말입니다. 자기네들 말 잘 들으라고 청장 만들어 높은 자리에 앉혀준 거라는 아주 노골적인 선언인 셈이죠. 이거 대놓고 국정농단 아닙니까? 이비에스에서 돌 하차시키니까 다시 재개 안 시키면 예산 끊겠다며 갑질을 한 적도 있습니다. 서울대병원 백선하 교수가 고 백남기 씨의 사인을 병사로 하니까 왜 외인사로 안 하냐며 초유의 징벌적 예산 삭감을 하겠다고 설치기도 했죠. 실제로 서울대병원의 예산은 삭감되었고 백선하 교수는 보직 해임되었습니다. 방탄소년단에 대한 갑질은 또 어떻습니까? 비티에스 데리고 평양 공연하겠다면서 제멋대로 설치다가 팬들의 분노를 사기도 했죠. 이런 논란들 하나하나 살펴보면 예전에 광우병 파동 때 안민석 의원이 경찰 세 명 주먹으로 폭행한 거는 애교로 느껴질 정도입니다. 이런 사람이 국회의원을 무려 사선이나 했습니다. 온갖 오만방자한 갑질을 하고 국민 세금으로 만든 국가 예산이 마치 자기 돈이라도 되는 양 이걸로 행패를 부리며 국정농단을 하는 사람이요. 그리고 이런 사람이 정의의 사도 흉내를 내면서 감히 적폐청산이니 민주주의니 떠들어대고 있는 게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바로 이 시대 정의가 죽었다는 방증이겠죠. 제 세금이 이런 사람 뒷바라지하는 데 들어간다는 사실에 자괴감이 느껴질 정도입니다. 우리는 안민석의 이런 국정농단에 더 이상 침묵해서는 안 됩니다. 특히 최순실의 국정농단에 분노했던 사람이라면 더더욱 그래서는 안 되는 거죠. 우리의 이런 침묵이 안민석을 저 자리에 앉혀놓은 겁니다. 이제는 그의 위선과 갑질, 온갖 국정농단과 거짓말에 청구서를 들이밀어야 할 때입니다. 대중의 공감을 원한다면 그들에게 가장 멍청하고 유치하기 짝이 없는 소리들을 떠들어대라. 아돌프 히틀러의 말입니다. 자신의 정치 철학을 담은 자서전 나의 투쟁에 쓴 글이죠. 실제로 나치와 같은 집단들은 말도 안 되는 거짓말들로 대중들을 선동하며 권력을 잡았습니다. 특정 대상이나 세력에 대한 반감을 끌어내기 위해 정말 밑도 끝도 없는 말들을 떠들어대는 거죠. 안민석 같은 정치인들을 보면 히틀러의 경고가 떠오르는 이유입니다. 윤지오 건이건 최순실 건이건 앞뒤도 안 맞는 어이없는 거짓말들을 늘어놓거나 이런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을 전면에 내세우며 이슈몰이를 합니다. 그리고 이 거짓말이 들통날 때쯤 되면 재빨리 다른 이슈로 넘어가 또 다른 거짓말을 하고 있죠. 단 한 번도 자신의 거짓말에 대해 책임을 지거나 사과를 한 일은 없습니다. 이런 정치인이 사선 국회의원이란 사실, 우리 사회의 지성은 어쩌면 나치 시절 독일보다 더 나을 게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